여기 수사, 체포 다 불법이야.
좋은 말로 자수시키는 건데 그게 무슨 수사야? 넌 뭐야?
까불인데요.
까불고 있어. 똑바로 얘기 안 하면 뒤지는 거야, 알았어?
강해상 수법과 동일해요. 한국인 살인사건으로 인터폴도 쫓고 있더라고요.
완전 역대급이에요.
네가 강해상이냐? 딱 한 번만 더 만나자.
내가 한국 갑니다.
형님 여기 찾은 것 같은데요?
오랜만이야.
다들 정신 차려. 눈치채면 끝난다.
내 돈 왜 가져갔어?
그래, 옛날에 장이수가 아니야.
자, 다들 스탠바이.
너 오늘 강해상 꼭 잡는다. 너 그냥 좀 맞아야 돼.
살려서 보낸다고는 안 했잖아.
또 못 살게 구네. 개끼네 진짜 이씨.
불렀냐?
아닙니다.